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미세먼지가 엄청 많죠. 어, 날씨는 햇빛이 아주 좋은데요. 미세먼지에 가려서 어, 하늘은 뿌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사실은 그 물을 어저께 한번 네, 준다고 그랬는데요. 어제 분갈이 몇 개 하고 나서 정리할 게 있어서 물을 못 줬어요. 그래서 지금 샤워기로 어, 요거 세게 뿌리는 거는 사실 얼굴 샤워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흙 속에는 물이 많이 안 들어가요. 어, 그래서 물을 한번 네, 얼굴 샤워 <laughs> 한번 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수돗물이 틀어져가 있는데요. 마저 줄게요. 네, 보기만 해도 아주 시원하게 보입니다. 지금 요 그 샤워기가 어, 부드럽게 나가는 걸로 여러 가닥으로 나가는 걸로 하면 사실 그 힘이 약해요. 이 끈이 짧아서 호수가. 근데 지금 이렇게 세게 하면요, 어, 조금 멀리까지 날아갑니다. 뭔가 얼굴 샤워 시킨다는 그런 마음으로 약간 이렇게 해주고요. 어, 요렇게 어, 한 번씩 그 진열대, 어, 요쪽도 좀 깨끗하게 겨우내 먼지를 어, 씻어내 버리고요. 와, 정말 네, 보기에도 시원하죠. 이렇게 한번 주고 나면요, 어, 저는 에어건이나 어, 그런 걸로 틀어주면 됩니다. 그 화분 속에는 물이 많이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 와, 시-, 보기만 해도 <laughs> 시원하게 보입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수도, 수도만 보고 지금 샤워기만 보고, 어, 촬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네, 얼굴 샤워 정도, 네, 진열장 깨끗이 먼지 털어버리고, 아우, 정말 보기만 해도 시원한 것 같아요. 겨우내 먼지가, 어, 있어서 청소를 몇 번 해주고 싶어도 엄두가 안 났는데 이렇게 한번 깨끗하게, 어, 씻어내면 너무 좋을 듯해요. <laughs> 자, 이제 그만 주기라 하고요. 이제 샤워기 꺼버릴게요. 네, 이렇게 물을 다 주고 나니까요, 바람이, 어, 설렁설렁 붑니다. 그러면 에어건으로 굳이, 어, 틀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장갑이 다 젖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어, 벽돌이 묶어져 있어요. 이게, 어, 땅에 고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지금 이쪽에는 세 개가 보이는데요. 저 밑에 이 층에도, 이 층 난간에도 요 벽돌이 있어요. 그래서 꽉 묶어서 이렇게 지지를 시켜줬다라는 거. 그리고, 음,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제가 지금 여기 위치가 보이시죠? 어, 큰 키가 아닌데 낮게 하우스를 설치하는 바람에, 어, 이렇게 넓게 면적이 차지하다 보니까 크게 흔들림은 있어도, 그 뭐라 그래야 되죠? 바람에 약간 날려, 날아간다든지 그런 거는 어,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흔들리면 굉장히 심해요. 왜? 가볍기 때문에. 그래서 이 벽돌로 묶어주고 나서부터는 조금 안정감이 있어서 어, 좋더라고요. 제가 어제 와, 물 준 아이들, 네, 바람까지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굳이, 네, <laughs> 아, 틀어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은데요. 와, 정말 보기가 좋아요. 이렇게, 아, 잎장에 물기가 들어가면 보기에도 색감도 예쁜데다가 또 싱그러움마저 느껴지기 때문에, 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한번 또 전체적으로 <laughs> 감상을 한번 하고요. 이제 그 차광, 네, 조금 신경을 쓰려고 제가 오늘은 요거 하고, 네, 그 선거하러 가는 날이잖아요. 저희 집 근방의 도서관에서 그 선거를 합니다. 네, 선거를 한 다음에 제가 또 방제를 해야 됩니다. 그 살충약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살충약은요, 그 친환경 소재가 아니면 인터넷에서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직접 방문을 해서 어, 살충제를 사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저희 부산이란 지역에는 부전역에 가면 그 농약 종묘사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가서 네, 살충제 뭐 이렇게 일 년 주기로 한 번씩 돌아가면서 쓰는데요. 저는 어, 매머드를 살 계획입니다. 매머드가 한 이 년 전에 썼기 때문에 이제는 또 매머드를 써줘도 한 바퀴 <laughs> 이렇게 돌려서 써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어제 제가 그 영상을 다 찍고 나서 분갈이를 했어요. 여기 레드 탑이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네, 약간 나무 지지대로 어, 지지를 어, 시켜놨어요. 요 아이 여기 원래 키싱이라는 아이가 어, 심어져 있었는데 요 화분에 키싱이 조금 화분에 비해서 너무 어, 비중이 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울리지가 않아서 지금 요 레드탑이라는 아이를 어, 여기다 심어줬어요. 요 아이는 그 흙이 피트모스 흙으로 되어 있어서 영양분이, 영양분이 상당히 많은 흙입니다. 그런 아이들은 최대한 빨리 분갈이를 해주는 게, 어, 좋죠. 그래서 마땅한 화분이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 화분을 네, 옮겨 심고 옮겨 심고 했습니다. 여기 있는 네, 어, 키싱은 이쪽으로 옮겼어요. 네, 여기 키싱 요 화분에다가 원래 요, 요 화분이 사실은 키싱이 심어져 있었던 하-, 원래 화분입니다. 그 군생이 심어져 있었는데 냉해로부터 요 아이가 은근 약해요. 그래서, 어, 그거 심었던 화분이 있어서 찾아서 제가, 어, 요렇게 심어줬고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 일 층에서 그 겨우내 요 옥상에 다 못 올리다 보니까 일 층에서 키우고 있던 아이들 아니면 뭐 그 틈새에, 어, 이렇게 다육 아가들이 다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을 어제 제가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 정리를 해서 그 사실은 원래 금 그, 어, 밭으로 네, 심으려고 했던 조그만한 그 방부목 화분, 나무 화분이 있었는데요. 그 화분이 크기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쓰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어제, 어, 잠깐 보러 갈게요.
네, 여기는 샤워기가 안 닿아서 <laughs> 네, 뭐 샤워, 얼굴 샤워는 못 시켜줬던 아이들인데요. 그래도 분갈이 한 아이들이라서 뭐 물을 한번, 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와, 파이어필라 색감 정말 예쁘죠. 요 아이는 네, 문스톤이란 아이입니다. 요 아이하고 몇 아이는 지금 분갈이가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와, 색감은 정말 예쁘네요. 물을 한번 줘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네, 요렇게 자구 떼어낸 아이들, 어, 그리고 얼굴이 제가 어제 그 늦은 시간까지 요거를 한다고 제 얼굴 샤워를 못 시켜줬는데요. 시간이 금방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러면 좀 날씨가 또, 어, 일교차가 있다 보니까 좀 추워요. 그래서 아침에 얼굴 샤워를 시켜줘야겠다 생각하고 지금 요 아이들 정리를 했습니다. 자구 떼어낸, 에, 떼어낸 아이들, 와, 정말 뿌리가 다 없어요 지금. 근데 원래 여기 요 사이즈가 애매해서 제가 금으로 하기도 좀 그렇고 어떻게 하지 생각하다가 어제 이제 그 일 층에 있던 아이들 다 모아서 음, 목대 확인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입장이 약간 시덤해요. 원인이 뭘까 한번 커팅을 해보자 싶어서 목대 부분을 다 커팅을 했더니 이 겨우내 영하 육 도, 칠 도에서도 그냥 일 층에 있었던 아이들은 그 목대 부분에 뭐라 그래야 되죠? 바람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나 그 약간의 그 깨끗하지 못한 목대 부분이, 아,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세균 감염으로, 어, 갈 수도 있죠, 그 아이들이. 그래서, 어, 목대를 다 커팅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하나같이 그 보온 그거를, 어, 따뜻하게 해주지 않았던 아이들은 그 목대에서 바람이 들어가서, 어, 언젠가는 건강하게 크지 못한다라는 거, 그렇게, 어, 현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일 층에 그, 어, 보온이 안 되면 이렇게 어, 미세하게 그 바람 구멍이 들어가는구나. 아, 그런 걸 <laughs> 아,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목대에 커팅을 다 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언젠가는 아프게 되어 있으니까 다 커팅을 하고 지금 요 위에다가 그냥 올려놔 버렸어요. 이 마사가 많죠. 밑에는 영양이 조금 있는데 위에 층에는 마사가 네, 많아서 그냥 말리지 않고 그냥 다 그냥 위에 올려놨어요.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온슬로우도 있고요. 저런 아이들은 핑클루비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마린 선셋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어, 얼큰이 아이는 어, 결국 이렇게 잘라보니까 또 그 안에 균이 감염되어 있어서 안 되겠더라고요. 햇빛에 말려도 그런 아이들은 어, 뭐 심어 놓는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깨끗이 보내버리고 요 두 아이는 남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밭대기, 미니 밭대기에다가 다 심어줬습니다. 야, 자세히 보니까 없는 게 <laughs> 없는 거 빼고 다 있네요. <laughs> 네, 샤포테도 보이고 뭐 탈론, 어, 요런 아이들은 누브라 같아요. 누브라도 보이고 몬타냐, 슈퍼클론도 있고, 네, 자구 떼어낸 아이도 많습니다. 이게 작은 아이들은 어, 자구, 네, 중간 지점에서 난 자구는 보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커팅을 해서 말려놨던 아이들 지금 이렇게 다 꼽아 놓은 상태이고요. 그래도 이렇게 오밀조밀, 요 아이는 스트로베리 타이니 버거도 있고, 블루스프라이즈, 네, 오리온이란 아이도 있고, 아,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이 이두 군생으로 있던 아이들, 아, 목대에 다 바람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커팅했습니다. 커팅해서 군생으로 있던 아이를, 어, 네 개로 만들어서 다 이렇게 심어줬어요. 요 아이시 그린 네 아이가 보이네요. 아리엘도 보이고, 어, 정말 보니까 요 아이는 아주 쬐끔이 콩분에 있던 플로리디티예요. <laughs> 다양하게 심어져 있네요. 요 아이는 뭘까? 아, 요 아이는 동훈이란 아이입니다. 동훈. 동훈도 있고 메일즈도 보이고, 어, 요렇게, 어, 요 아이들 다 커팅해서 보기에는 네, 얼마 안 돼 보이는 아이들 다 커팅해서 여기 심기까지가, 어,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사실 힘들었어요. <laughs> 네, 요-, 그래서 요렇게 밭대기 한번 정리를 했고요. 네, 얼굴 샤워 한번 깨끗이 식힌 아이들, 아, 보기도 좋고 <laughs> 네, 아주 싱그럽네요. 사실. 어, 저런 아이들 수분기 많이 먹으면 아이들, 아, 그 아이니하고 토스카넬리, 어, 저런 아이들은 좀 잘 살펴봐야 되겠더라고요. 와, 손톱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카리스마가, 와, 토스카넬리가 참 매력 있는 아이네요. 제가 봐도 이 아이가 길바 이두군생, 네, 아, 이두군생이 <laughs> 아니라 매두로 왔던 아이. 와, 이 말과 머리가 정말 따로 놀아서 큰일입니다. 와, 비스트 자이언트가 이 자연 색감이에요. 와, 예쁘죠. 이 아이는 아주, 어, 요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생장점 부분에 그 꽃분홍 색감이 나오고 밖에는 약간 다크하게 어두워지는 붉은 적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실물로 보게 되면 은근히, 네, 매력 있는 것 같고, 아, 슈퍼클론이란 이 아이가 저희 집에 와서, 아, 슈퍼클론이 아니네요. 이 아이가 그린스완이란 아이네. 네, 많이 예뻐져서 요 선물 받은 아이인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네, 요 아이는 생각보다, 아, 그렇게 예쁘게 자라지 않는 아이 같아요. 이게 다육이도 자세히 보시면, 아, 시간이 조금 가야 예뻐지는 아이도 있고, 시간이 가도, 어, 그 상태로, 네, 예쁨을, 아, 보여주지 않는 <laughs> 그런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 창아이들은 약간 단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쁜 아이들만 또 살아남고, 네, 식물도 예뻐야 <laughs> 살아남죠. 네, 마지막으로, 와, 정말 요 아이들, 어, 홍매화하고, 어, 미인경 철화가 이 비닐을 걷었더니 이 색감을 또 올려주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얼굴도 나오고 색감도 나오고, 아, 요 아이들도, 네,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네요.
미인경초라도 약간 색감이 좀 빠지기 시작했었는데요. 어, 비닐을 걷고 나니까 다시 또 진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참 이렇게 일교차가 물들물 정말 빨리 식히는 것 같아요. 네, 서브리기다 요 아이는 교배종입니다. 어, 살짝 네, 그 얼굴 샤워를 시켰더니 <laughs> 네, 살구빛이 아주 예쁘고요. 어, 켄지. 야, 일단 박하장은 색감은 열심히 빼, 빼고 있습니다. 끝에만 살짝 네, 핑크빛으로 돌고 있는데, 자, 요렇게 마치고 또 미미는, 미미는요, 어, 선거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를 해서. 아유, 상큼해. 보기만 해도 너무 좋으네요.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